보라의 서재. 안녕하세요. 제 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보라입니다. 여러분, 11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laughs> 시간이 참 빠르네요. 코로나 시작된 이후로는 시간이 진짜 빠르게 가는 것 같아요. 좀 어이없게 간다고 해야 되나? <laughs> 예전에는 저한테 시간이라는 게 제가 마음대로 계획하고 사용하던 거였는데요. 요즘에는 시간을 하나의 존재로 인식하고요. 좀 시간이 원하는 대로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철저하게 미래를 계획하지 않고요. 또 세웠던 계획이 무너져도 옛날만큼은 크게 낙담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항상 중심을 잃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런가 겉으로 볼 때는 요즘 제 일상이 약간 좀 빈둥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laughs> 실은 굉장히 견고하고 나름 부단하고요. 또 예전보다 훨씬 자주 평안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이상한 시기에 참 많이 감사해요. 저한테 무슨 엄청나게 좋은 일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주어진 제 삶에 감사할 수 있어서, 그런 감사를 배울 수 있어서 감사해요.
오늘 준비한 책은 우리 3주째 읽고 있는 나쓰메 소세키의 마음입니다. 저작권 문제 때문에요. 이 책의 낭독은 오늘이 마지막이 될 텐데요. 비록 짧은 분량이지만 들으시면서 한번 같이 생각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대체 뭘까? 사랑하고 상처받는 마음은 대체 어디서 오는 것이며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 걸까? 너무도 쉽게 상처받고 너무도 쉽게 상처 주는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또 각자를 위해서 진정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런 것들 말이에요. 그럼 오늘의 낭독을 시작할게요. 나쓰메 소세키의 마음입니다. 묘지 앞에 자리 잡은 묘목밭 왼편으로 돌아가 양쪽에 단풍나무가 늘어선 넓은 길 안쪽으로 쭉 걸어갔다. 그런데 길 끝 찻집에서 선생님으로 보이는 사람이 불쑥 걸어 나왔다. 나는 그 사람의 안경테가 햇빛에 반짝이는 것을 볼 수 있을 만큼 가까이 다가갔다. 그러고는 무작정 선생님! 이라고 크게 불러보았다. 선생님은 순간 걸음을 멈추고 내 얼굴을 빤히 쳐다보았다. 아니, 어떻게, 어떻게? 선생님은 같은 말을 두어 번 되풀이했다. 그 말은 고요하기 그지없는 그곳의 적막을 깨듯이 묘하게 울렸다. 선생님의 반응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나를 찾아온 건가요? 어떻게? 선생님은 꽤 침착했고 목소리는 더욱 가라앉아 있었다. 하지만 선생님의 표정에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일종의 우울한 기운이 피어오르는 것을 알아챘다. 나는 어떻게 해서 그곳까지 찾아가게 되었는지 모두 이야기해 주었다. 누구의 묘에 참배하러 갔다고 하던가요? 아내가 이름까지 말하던가요? 아니요. 그런 말씀은 전혀 하지 않았어요. 그래요? 하긴 초면에 그런 이야기까지 할 필요 없지. 말할 이유가 없으니까. 선생님은 그제야 납득한 듯 얼굴에 긴장이 풀렸다. 그러나 나는 선생님이 무슨 뜻으로 그런 말을 했는지 전혀 알 수 없었다. 선생님하고 나는 거리로 나서려고 봉묘 사이를 빠져나왔다. 거기에는 이사벨라 아무개의 묘라든지 신의 종 로긴의 묘라고 적힌 사각형의 작은 탑 같은 것들이 세워져 있었다. 또 전권공사 아무개도 있었다. 나는 안득열이라고 새겨진 작은 묘 앞에서 이건 대체 무슨 의미인가요? 라고 선생님에게 물었다. 그러자 선생님은 그건 앤드류를 음차한 겁니다. 라고 대답하며 쓴웃음을 지었다. 선생님은 여기 있는 비석이나 묘표의 다양한 양식에 대해 나처럼 재미있다고 생각지 않는 것 같았다. 내가 둥근 석물이나 가늘고 긴 화강암 비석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연달아 이런저런 말들을 지껄여대자 처음에는 별말 없던 선생님이 마침내 당신은 죽음에 대해 아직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 것 같군요. 라고 한마디 내뱉었다. 나는 조용히 입을 닫았다. 선생님도 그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묘지의 경계선 부근에 커다란 은행나무 한 그루가 하늘을 뒤덮듯이 당당히 서 있었다. 그 아래에 이르렀을 때 선생님은 높은 가지를 올려다보며 이렇게 말했다. 조금만 더 있으면 정말 보기 좋게 변할 겁니다. 이 나무가 온몸을 노란색으로 물들이고 나면 이 근방은 그야말로 황금빛 낙엽으로 뒤덮이지요. 선생님은 매달 한 번씩 그 은행나무 밑을 지나가는 것 같았다. 반대편에서 울퉁불퉁한 땅을 고르며 새로운 묘지터를 다지던 사내 하나가 괭이질을 멈추고 우리를 바라보았다. 우리는 그곳에서 왼쪽으로 가로질러 길가로 나왔다. 딱히 가야 할 곳이 없었던 나는 선생님 뒤를 쫓아 묵묵히 걸었다. 선생님은 여느 때보다 더 말이 없었다. 하지만 나는 그리 거북하지 않아 별 생각 없이 선생님과 함께 마냥 걸어갔다. 댁으로 가시는 건가요? 그렇소. 특별히 들를 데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우리 둘은 다시 아무 말 없이 남쪽 비탈길을 걸어갔다. 선생님 집안의 묘소가 저기 있나요? 나는 다시 입을 열었다. 그건 아니요. 그럼 어떤 분의 묘가 있습니까? 가족분의 묘소인가요? 그것도 아니요. 선생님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나도 더 묻지 않았다. 그런데 100여 미터쯤 걸어갔을 때 선생님이 갑자기 말문을 열었다. 내 친구의 묘가 있지요. 그렇다면 매달 친구분의 묘를 찾아가시는 건가요? 그렇소. 이 말을 끝으로 선생님은 더 이상 입을 열지 않았다.
그날 이후 나는 가끔 선생님 댁을 찾아갔다. 선생님은 늘 집에 있었다. 만나는 횟수가 늘어갈수록 나는 점점 제 집 들락거리듯 선생님 댁 현관을 뻔질나게 드나들었다. 하지만 선생님의 태도는 그 전과 별반 다르지 않았다. 선생님은 늘 차분하고 조용했다. 너무 조용해서 적막감이 느껴질 지경이었다. 나는 선생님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가까이 다가가기에는 꽤 부담스러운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사람이라고 여겼다. 그 때문인지 내 가슴 속에는 어떻게 해서든 선생님하고 가까워지고 말겠다는 굳은 신념 같은 것이 끓어올랐다. 선생님에 대해 이러한 감정을 가진 사람은 어쩌면 나뿐인지도 모른다. 훗날 그러한 사실이 입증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나를 조금 우습게 여기거나 어처구니 없다는 듯 비웃어도 나는 그 모든 것을 예측한 나 자신의 직감을 꽤 신뢰하고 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사람, 그러면서도 자기 품에 안기려는 사람을 양팔 벌려 환영할 수 없는 사람, 그것이 바로 선생님이었다. 지금까지 수차례 말했듯이 선생님은 늘 조용했다. 또 침착했다. 그러나 때로는 얼굴에 뭐라고 설명할 길 없는 근심이 드리울 때가 있었다. 창문에 검은색 그림자가 드리우듯 그러다 곧 평정을 되찾기는 했지만 아무튼 내가 처음으로 선생님의 미간에서 그 먹구름을 본 것은 조시가야의 묘지에서 선생님이라고 불렀을 때였다. 나는 그 순간 경쾌하게 뛰던 심장의 고동이 느려지는 느낌을 받았다.
물론 순간적인 현상에 지나지 않았지만 나는 채 5분도 지나기 전에 평소와 다름없는 탄력을 되찾았다. 나는 그렇게 내가 느낀 감정의 변화를 대수롭지 않게 넘기고 바로 잊어버렸다. 뜻밖에도 그 경험을 다시금 떠올리게 된 것은 소춘이 끝나가는 어느 날 밤이었다. 나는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누다 문득 예전에 선생님이 특별한 관심을 보였던 커다란 은행나무를 떠올렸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선생님이 매달 정기적으로 성묘를 가는 날이 사흘 뒤였다. 그날은 오전 수업밖에 없었다. 나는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했다. 선생님, 조시가야의 은행잎들은 다 져버렸을까요? 아직은 괜찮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그렇게 대답하면서 내 얼굴을 쳐다보았다. 그러고는 한동안 눈을 떼지 않았다. 나는 말을 이었다. 이번에 성묘 가실 때는 저도 데려가시면 안 돼요? 선생님하고 그 근처를 산책하고 싶어요. 나는 성묘하러 가는 것이지 산책하러 가는 것이 아니오. 하지만 돌아오는 길에 산책도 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선생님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 그러더니 잠시 후에 이렇게 말했다. 나는 성묘만 할 따름이오. 그 말로 미루어 선생님은 성묘와 산책을 명확히 구분하려는 것 같았다. 직접적인 언급을 피하는 터에 나와 함께 가고 싶지 않다는 뜻인지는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그때 나는 선생님이 어린아이처럼 괜한 고집을 부리는 것 같았다. 그래서 나는 좀 더 적극적으로 대응했다. 그럼 성묘라도 좋으니 데려가 주세요. 저도 성묘할게요.
나는 성묘와 산책을 굳이 구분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다. 내 말에 선생님은 미간을 미세하게 찡그렸다. 두 눈에 묘한 광채가 번뜩이기도 했다. 그것은 괴로움이나 혐오감 혹은 두려움과는 다른 불안감이 희미하게 섞인 눈빛이었다. 순간 조시가야에서 선생님이라고 불렀을 때의 기억이 또렷이 떠오르면서 그때와 지금의 표정이 하나로 겹쳤다. 나는... 선생님은 천천히 입을 뗐다. 자네에게 말할 수 없는 나름의 사정이 있어서 누군가와 함께 그곳에 가고 싶지 않소. 아직까지는 내 아내도 데려간 적 없소. 참으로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나 나는 선생님을 연구할 생각으로 찾아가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일종의 습관 같은 것이었다. 돌이켜보면 그때의 내 행동은 내 삶에서 꽤 높이 평가할 만한 것이었다. 그러한 일관된 행동 덕분에 선생님과 인간적이고 따뜻한 교류를 할 수 있었다고 생각한다. 내 호기심이 조금이라도 선생님을 관찰하거나 연구하려는 방향으로 나아갔다면 분명 우리 둘을 잇는 우정의 끈은 곧바로 끊어졌을 것이다. 어렸던 나는 자신의 태도가 어떠한지 전혀 깨닫지 못했다. 그러므로 칭찬할 만한지는 모르지만 조금 어긋난 방향으로 나아갔다면 둘 사이가 어떻게 되었을까? 나는 상상만으로도 소름이 끼친다. 그렇지 않아도 선생님은 자신이 누군가의 연구 대상이 되는 것을 늘 경계했다. 나는 매달 두세 번은 꼭 선생님 댁을 방문했다. 내 발길이 한창 잦던 어느 날 선생님이 갑자기 이렇게 물었다.
자네는 무엇 때문에 나 같은 사람을 이리 자주 찾아오는가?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 혹시 방해가 되는지요? 그런 뜻으로 한 말은 아니네만. 선생님이 나를 귀찮아하는 기색은 전혀 없었다. 나는 선생님의 교제 범위가 극히 제한적이고 대부분 선생님의 동창이었으며 더구나 그때 도쿄에 살던 친구라고는 두세 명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선생님의 고향 친구들하고 함께 자리한 적 있는데 나만큼 선생님에게 친밀감을 느끼는 사람은 없었다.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다. 나는 외로운 사람이네. 그러니 자네가 이렇게 찾아와 주는 것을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기에 그 이유를 물어본 것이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내가 되물었으나 선생님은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다만 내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대뜸 자네 나이가 몇이나 되었나? 라고 물었다. 이런 문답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전혀 알 수 없었지만 깊숙이 파고들지 못하고 그냥 집으로 돌아왔다. 그리고 사흘도 채 지나지 않아 다시 선생님을 찾아갔다. 선생님은 객실에서 나오자마자 크게 웃음을 터뜨렸다. 하하, 또 왔군. 네, 또 왔습니다. 이렇게 답하며 나도 웃었다. 다른 사람이 나에게 그런 식으로 말했다면 틀림없이 화를 냈을 것이다. 그런데 선생님한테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 화가 나기는커녕 기분이 좋았다. 나는 외로운 사람이네. 그날 밤 선생님은 이전에 했던 말을 또다시 되풀이했다. 나는 외로운 사람이지만 어쩌면 자네 역시 외로운 사람 아닌가? 나처럼 나이 든 사람은 외로워도 그럭저럭 지낼 수 있지만 젊은 자네는 그렇지 않을 것이네. 마음껏 움직이고 싶겠지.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어딘가에 부딪히고 싶을 거란 말이네. 아닙니다, 선생님. 저는 조금도 외롭지 않습니다.
젊을수록 외롭게 마련인데 그렇다면 자네는 어째서 이리도 자주 나를 찾아오는 것인가? 그러고는 선생님은 조금 전에 했던 말을 되풀이했다. 자네는 나를 만나면서도 필시 어딘가에 외로움이 자리하고 있을 것이네. 나는 자네를 위해 그 외로움을 뽑아낼 만한 힘이 없으니까. 자네는 머지않아 다른 쪽으로 구원의 손길을 뻗게 될 것이네. 그러면 내 집 쪽으로는 더 이상 발길을 돌리지 않겠지. 선생님은 이렇게 말하고 쓸쓸히 웃었다.